바로 신명나는 세계여행 가보자고. 당고를 하나 구해다 주세요. 맛있는 어묵 꼬치, 까마귀를 100마리, 닭발 100개, 오리와 양을 50마리, 들깨를 퇴치하고 주걸균, 들깨 선글라스, 개 선글라스 50개, 메이플 우산 받았습니다. 야호! 공격력 47, 이속 솔직히 쓸모는 없네. <laughs> 이거 그냥 데코네. 멋있긴 하다. 네하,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신명나게 메이플랜드 가보자고. 뭐야, 세계여행 열렸나 본데? 뭐 신기한 거 많이 생겼어. 메이플 운영자 찾아가 볼까? 지구방위본부에도 운영자 있나? 운영자 어딨어? 지구방위본부엔 없나? 메이플 운영자 어디 어디 있나 한번 찾아보자. 자, 엘나스, 루디브리엄, 루더스 호수, 지구방위본부. 지구방위본부에 있다는데? 지구방위본부에 어딨어? 운영자. 아, 여기 끄트머리에? 없는데? 여기잖아. 요 할아버지 옆에 끄트머리. 야, 없잖아. 아, 내 씨, 없는데. 씨, 망할 놈 이거. 망할 놈 새끼들이 거짓말 쳤어. 야, 여기 있다고 뜨는데 지금 없잖아. 아, 네, 낚였네. 어디로 가야 되냐 그러면은 루디브리엄으로 가야 되겠다. 결국 루디브리엄으로 가가지고 신명나는 지구여행 해보자고. 지구여행 가면 뭐 있나? 뭐 있나 본데? 아무튼 뭐 많은가 봐. 가보자. 오늘 컨텐츠는 요거 신나는 세계여행. 신나는 세계여행 하자고. 일본이랑 뭐 중국이랑 뭐 대만이랑 뭐 있다는데 신명나는 세계여행 가보자고. 바로 루디브리엄까지 빠르게 가자. 이거 쪼렙 시절에는 이거 주문서 없으면은, 이거 활성화 주문서 없으면은 꾸역꾸역 탑 올라가는 것도 이거 고역이었거든. 이제는 뭐 너무 껌이지. 빨리 가자고. 공짝짝 공짝짝 공. 루디브리엄이 확실히 브금이 신나. 공짝짝 공짝. 운영자 어디냐 근데? 여기 운영자 어디 있을 텐데. 야, 이거 스킨 뭐냐? 아, 여기다 영자. 오케이. 바로 신명나는 세계여행 가보자고. 세계여행 가이드 스피넬을 통해 일본의 버섯 신사에 가서 키노코노코를 만나시고 분의 안내대로 일본을 여행하고 오세요. 스피넬? 스피넬은 어디 있는데? 아, 이렇게 불친절해. 야, 스피넬 어딨어? 아, 여기 있다. 오케이, 월드투어 가보자고. 세계여행을 추천합니다. 3000메소로 즐길 수 있답니다. 대만, 일본, 중국. 먼저 일본부터 가라 그랬지? 아까 키노코노코인지 머시기인지가 일본에 있다 그랬잖아. 바로 일본으로 신명나게 가보자고. 바로 일본부터 가보자. 바로 갓돈 가보자. 요새 엔화 엄청 싸잖아. 일본 여행 가기 좋다고. 일본 여행 지난 겨울에 갔다 왔는데, 아, 좋았어. 도쿄 갔다 왔는데, 아, 나쁘지 않아. 제주도보다 낫다. 일본 가려면 지금 막차야. 이제 슬슬 걔네들 막 외국인 차별한다더라고. 막 이중요금 받고 외국인들은 가격 막 10배로 후려치고 그런다 해가지고 일본 가려면은 지금이 막차야. 갔다 와야 돼. 내가 보기엔 제주도보다 훨씬 쌀 수 있어. 일본 왔다. 얘가 아까 그 키노코노코죠. 일본 신기해. 야, 잘 만들었어. 신나는 세계여행. 일본을 소개해준대. 키노코노코의 고민. 까마귀 깃털을 청소해주세요. 까마귀 깃털 100. 불너구리? 뭐야? 야, 불너구리가 음식점을 습격했대. 그래서 불너구리 쫓아달래. 야, 신기해. 퀘스트가 뭐 이렇게 많아? 맛있는 당고. 맛있는 음식을 소개해드릴 일. 당고를 하나 구해다 주세요.
당고를 구해달래. 이렇게 퀘스터가 많아? 아, 당고? 여기서 팔 것 같은데? 지혜잖아. 한 개 사서 전달해주자고. 키노코노코한테 당고 갖다 줘. 맛있는 어묵 꼬치. 얘는 꼬치 어묵이야. 따끈한 어묵 한 개. 여기 어묵. 아까 꼬치 어묵 하나 사달라 했잖아. 꼬치 어묵. 이번엔 오뎅 갖다 줬어. 까마귀 사냥. 까마귀들을 잡아주세요. 벚꽃 구경하면서 까마귀를 100마리. 까마귀가 어딨냐? 까마커 100마리 잡자. 아, 저기구만. 저기 위에 가면 있을 것 같은데? 까마커 100마리 잡자. 아, 까마귀 어딨어? 주황버섯이 왜 여기서 나와? 아, 버섯의 숲이라. 아, 버섯 있는 거구나. 아, 까마귀 어딨어? 까마귀 잡자. 아, 버섯의 숲에서 하나 더 가면 까마커의 숲이야. 까마커들이 다 날아다녀가지고 잡기가 쉽지가 않아. 까마귀 100마리 잡는 거는 깼고. 중국으로 여행을 떠났다가 신세를 진 분이 계신데 여기 왜 띄어쓰기 안 했어? 도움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중국에 갈 수가 없네요. 중국의 상해로 떠나 노점상 주인 여씨를 만나고 그분의 부탁을 들어주세요. 아하. 아, 이렇게 해가지고 중국이랑 뭐 한 번씩 다 쭉 한번 돌면서 뺑이 한번 치라는 거죠, 이거는. 일단 중국 가보자. 다른 지역을 여행하고 싶어요. 오케이, 중국 가보자고. 이번엔 중국이야. 중국 왔어. 아, 중국에서도 확실히 그 상해 느낌이 있네. 키노코노코의 마지막 물물교환, 오리알 100개, 물물교환, 닭발 100개, 닭발 100개, 사진기사 조씨, 사진기사 조씨의 부탁, 삼각대를 찾아와줘라. 양씨 아저씨? 아니, 근데 상해 요새 아무리 교외로 나가도 이렇게 막 닭, 오리 이런 농촌 없을 텐데. 상해 완전 대도시야. 상해 우리나라 서울보다 더 대도시인데 지금. 뭐 10년 전 메이플이니까 뭐 그 정도는. 근데 중국 맵은 좀 성의 없이 만들긴 했다. 아까 일본 맵에 비하면 좀 성의가 없네. 100개 언제 모으냐 이거? 빨리 100개 모아가야 되는데. 오늘은 뭐 딴 거는 됐고, 일단 이거 세계여행 기본 그 퀘스트 다 하고 보상이나 받자고. 지금 중국 상해는 지금 서울보다 더 대도시인데 <laughs> 상해 외곽에서 닭 잡고 격세지감이다. 아니, 우리 어릴 땐 이랬겠지. 아, 깼다 깼다. 야, 닭발 100개 모으기 쉽지 않았다. 뭐 해야 되냐 나 이제 퀘스트. 사진기사 조씨의 중국 안내. 조씨를 다시 만나보자. 야, 중국 그냥 현실 그대로네. 공안은 경찰서장 아니잖아. 중국은 공안인데 공안은 삐까번쩍하게 이거 반딱반딱하게 차려입고 이거 노점상 주인 비위생적으로 그냥 이러고 있고. 사진기사 조씨 중국 안내. 양씨 아저씨의 일손돕기. 오리와 양을 50마리. 양씨가 어디 있다고? 교회로 나가서 밭주인 양씨 아저씨. 오케이, 일단 가봅시다. 아, 저기 있구나. 발판 작게 해놨어. 불편하게. 아, 나 어릴 땐 안 그랬는데 이게 나이가 드니까 컨트롤 능력이 딸려가지고 이런 거 발판 작으면은 안 돼 이게. 인내의 숲 이런 거 못하겠어. 어릴 때도 못하긴 했는데 야, 지금은 이제 인내의 숲 지하철 뭐 이런 거 있잖아. 해도 그건 못하겠더라 진짜. 양씨 아저씨 일손 돕기. 오리 50, 양 50. 깼다. 오케이. 외손녀 딸이 있는데 걔는 대만으로 갔어. 대만으로 가서 인기 스타가 됐어. 대만에서 소년주가 잘 지내는지 봐주게. 이번엔 대만 가보자고. 대만 가자. 살면서 대만은 한 번도 안 가봤어. 일본도 가보고 중국도 가봤는데 대만은 한 번도 안 가봤다. 얘가 인기스타 소년주야? 근데 대만은 약간 좀 다 세련되게 그려놨다? 아까 상해랑 반대인데? 아니, 야, 아까 뭐 일본 대충 뭐 키노코노코라느니 뭐 중국은 무슨 뭐 주시, 양시 다 이래놓고 왜 대만은 다 실존인 스타로 해놨냐? 개발진에 대만 빠돌이가 있나? 그거 알아? 대만 사람들이 한국 엄청 싫어하는 거. 대만 사람들은 한국 사람들 엄청 싫어해.
대만 사람들은 엄청 싫어해, 한국 사람들. 왜 대만이 그 중국 공산당이랑 원래 싸웠잖아. 그래서 우리나라도 옛날에는 북한 공산당이랑 싸웠으니까 공산 중국이랑 수교 안 하고 끝까지 가겠다고 이빨 꽉 깨물고 대만이랑 같이 가겠다고 했었거든. 근데 중국이 그 경제력이 개세니까 중국이 시장 개크잖아. 그래가지고 결국은 이제 대만이랑 그 단교를 하고 중국이랑 수교를 맺었어요. 퀘스트 뭐야 이거? 거리 구경? 들깨를 퇴치하고 주걸균, 뭐 이런 거 다 뭐 주윤발 이런 인기스타인가 보네. 들깨 얘네가 보지. 이건 들깨고, 쟤는 뭐냐? 저 선글라스 끼 애는 멋쟁이 들깨야. 들깨도 멋쟁이 들깨가 있어. 야, 멋쟁이 들깨는 멋있어. 야, 대만 애들은 왜 이렇게 다 멋있게 그려놨냐? 얘네 메이플 친대만 성향인가 보지? 메이플 운영자들. 대만 뉴진스는 뭐야? 뉴진스에 대만 멤버 있나? 트와이스의 그 쯔위가 대만 멤버잖아. 그거는 나 알고. 누가? 팜하니가 누구야? 아, 뉴진스 멤버 중에 뭐 그런 애가 있어? 팜하니? 그럼 뭐 태국 뭐 이런 거 아닐까? 사실 뉴진스 멤버 이름 몰라. 뉴진스 멤버 몇 명인지도 아리까리해. 4명인지 5명인지 그것도 아리까리 하거든. 나이 들면 다 이렇게 된다. 노래는 들어봤는데 멤버들은 뭐 이름 몰라. 아, 베트남이야? 너도 뭐 내 또래구나. 모르는 거 보니까 내 또래네. 뭐 연배 큰 차이 없네. 난 이제 아이돌 그룹들 몇 명인지도 몰라. 아이돌 그룹 이름만 알아. 뉴진스란 애들이 있다고? 이것까지 이제 알고. 근데 이제 멤버 이름은 모르지. 한이는 들어봤는데 팜한이야? 걔가 성이 팜씨야? 한이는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아. 성이 팜씨야? 그래서 팜한이야? 신기하네. 베트남이니까 뭐 그럴 수 있겠지. 아, 원더걸스는 알지. 트와이스도 알아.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트와이스 쯔위 대만인이라고. 트와이스 알아. 트와이스 또 사나 모모 다 알잖아. 솔직히 다는 모르고 트와이스까지는 알고. 내 친구 중에, 그러니까 나랑 동갑이지. 동갑이고 같은 의사 친구 중에 트와이스 광팬이 있어가지고 어떻게 영업 좀 당했다. 엔믹스? 엔믹스란 거를 모르는데 뭐 멤버 이름을 어떻게 대. 나 엔믹스가 남자 그룹인지 여자 그룹인지도 몰라요. 뭘 근데 무슨 멤버를 어떻게 대. 몇 명인지도 몰라. 남 그룹인지 여 그룹인지도 몰라. 멤버 이름을 대겠니? 댈 수 있겠니 내가? 유튜브 최신 게임 경향은 알아야지. 나 게임 유튜버니까. 근데 뭐 걸그룹이야 뭐 필요 없잖아. 뭐 걸그룹 최신 동향 뭐 알아야 돼? 엔믹스 걸그룹은 맞아? 약간 그룹 이름은 보이그룹 느낌인데? 걸그룹인 건 맞냐 근데? 아, 걸그룹이야? 나 왜 약간 느낌이 보이그룹 같아가지고 그룹 이름이 걸그룹이었어? 나는 걸그룹인지 보이그룹인지도 몰랐어요. 엔믹스가 요새 핫한 그룹이야? 아, 근데 이게 너무 빨라서 못 따라가겠어. 야, 이거 무슨 뉴진스도 뭐 핫해진 지 얼마나 됐다고 지금 뭐 엔믹스야. 나 아직 뉴진스 멤버 몇 명인지도 모르는데 벌써 또 이제 뭐 엔믹스가 핫해? 야씨, 뉴진스 핫하지. 아, 그 정도는 알지. 에스파가 뉴진스보다 전에 나왔잖아. 아, 넥스트 레벨. 아, 이거 알지. 이거 왜 몰라. 근데 그거 아님 몰라. 넥스트 레벨 아님 몰라. 뭐였지? 대만 명소 들깨 선글라스? 취향이 너무 안 좋다. 야, 이래서 50개 언제 모으냐 이거. 와, 나 씨. 얘들이 뭉쳐있는 데가 없어가지고 쉽지가 않은데? 언제 모으냐 이거. 아이씨, 이거 언제 모으냐. 50개 선글라스 50개. 요리사 아종? 이거 어디 가라는 거야? 야시장? 야시장은 어디야? 일단 가보. 아, 여기가 야시장이구나. 그래, 여기서 뭐 대충 그 투어는 다 했잖아. 이제 끝난 거 아니야? 메이플 운영자한테 안부 정하는 거면 이제 끝났잖아. 자, 이제 돌아가자. 아, 세계여행하고 루디브리엄 왔습니다. 메이플 우산 받았습니다. 야호! 세계여행하고 왔습니다. 공격력 47? 이속 솔직히 쓸모는 없네. 그냥 이거 그냥 데코네. 멋있긴 하다.
멋있긴 하네. 이번엔 또 뭐야? 요리사 아종? 다시 한번 가라고? 아네 씨. 방금 갔다 왔는데 다시 오라고? 이번엔 아까 뭐라고? 아종의 맛있는 춘권 다시 가야 돼. 대만. 아니, 기껏 돌아왔더니 다시 가래? 대만 야시장까지 오라고? 야시장 멀던데? 아이씨, 오라 가래 사람을. 망할 놈들이. 요리사정. 아이씨, 망할 놈 때문에 뺑이 오지게 쳤네. 춘권 10개. 춘권 효과가 뭐냐? MP400? 엘릭서보다 좀 더 좋구나. 나쁘지 않네. 오케이, 받았고. 어허, 그래서 왔으니까 다음에 뭐야? 끝났어? 뭐야, 끝났어? 대만 야시장 구경이나 하자고. 그때 어디 TV에서 보니까 대만 야시장에서 그거 팔던데? 취두부 팔던데? 맛있는 녀석들인가 거기서 보니까. 네, 그러면 모두 방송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잊지 마세요. 네바.